이제 특검에 관해서만 제가 리딩을 예순으로 좀 볼게요. 채상병 특검이 어, 통과가 될지 볼게요. 특검이 통과됐, 아, 통과됐지만 거부했잖아요. 거부했는데 어, 채상병 특검을 그러니까 다시 되돌릴 수 있나? 특검을 밀고 나갈 수 있을까? 성사가 될까요? 그러니까 특검을 완전히 하게 될 수 있을지. 아, 굉장히 힘들게 어, 그때 제가 no로 나오지 않았었나요? 그때? 아, 이건 힘들다고 나오는데. 채상동, 채상병 특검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으려고 들지 않을까. 어떻게 해서든지 끝장을 내려고 할 거예요. 못하게, 아, 이게 막아선단 말이에요. 자꾸. 지연되고 막아서고. 어, 공수처 운서 좀 볼게요. 공수처가 어떻게 될지. 공수처 얘기가 나왔는데 공수처가 없어질지도 모른다 하는 뭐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조사를 한다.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, 하, 김명신 나오는 거 보세요. 김명신이 김명신 조사하는 거를, 김명신에 관한 것을 조사하는 게 아닐까. 아니면 김명신과 김명신이 죽기 살기로 공수처를 끝장을 내려고 하던지. 공수처는 운세 안 좋아요. 음, 한바탕 뒤집어질 거예요. 한바탕 뒤집어지고 공수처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채상병 사건을 조사를 한다. 오동운이라는 사람 리딩도 제가 할 건데 오동운이라는 사람 오기 전에 빨리 조사를 마쳐 놓으려고 한다 그래요. 왜냐하면 오동운은 윤석열의, 윤석열이 아니죠. 김명신이죠. 그냥 허수아비예요. 제가 공수처 삼 년 전인가 생길 때 이 얘기를 정확하게 했었어요. 공수처라는 거 만들어봐야 소용없다. 어느 누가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든다 그러는데 그 대통령, 바뀐 대통령이 자기 입맛에 맞는 허수아비 세워놓으면 검찰에다가 이것까지 합쳐서 더 골치만 아파진다. 제가 그 얘기까지 했을 거예요. 이건 해답이 아니라고. 임시 땜빵이지 이거는 해결책이 될 수가 없다고 제가 그랬어요. 검찰개혁을 왜 하지를 않고 왜 이런 식으로 반창고를 덧붙이는가. 윤석열, 지금 돌이켜서 보니까 윤석열을 죽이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덧대기만 한 거예요. 덧대기만. 임시방편으로. 아무런 효과도 없고 효능도 없는 단체를 그냥 국민들이 지저대니까 옛다 먹어라 하고 던져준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결국은 더 그냥, 그리고 직원도 몇 명 안 된다 그래요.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 많은 방대한 자료를 다 조사하고 그렇게 할 수가 없죠. 어, 공수처가 어쩌면은 굉장히 큰 사건 터져나와요. 하나. 사건 터져나오고 윤석열과 윤석열이라기보다 김명신과의 전쟁이죠. 완전히. 자기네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이라도 우리는 살아나기 위해서 뭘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해요. 하고 그런데 뭔가 자기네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어떤 상황에 처하게 돼요. 그 남자가 이 남자가 아닌가 싶어요. 오동운이라는 남자가 이게. 오동운이라는 자가 와서 공수처를 다 뒤집어 놓는 게 아닌가. 굉장히 지금 걱정들을 앞으로 하게 돼요. 앞으로 하게 되고 김명신 사건을 김명신이 관련돼 있다는 거를 내 생각에는 밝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새로운 사람과 전쟁이 한판 벌어진다 이렇게 느껴져요. 공수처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를 좀 볼게요. 공수처 만들 때 저는 벌써 아 이거는 효능감도 없고 돈 세금만 낭비하는 거라고 생각했었어요. 그때도. 뭐 고직 공무원, 고급직 공무원들 조사하는 뭐 그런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그때 들었어요. 제가 뭔지를 몰라서. 근데 결국 보세요. 어떻게 됐나. 공수처가 존재하게 될까 계속적으로. 뒤에서 공수처 없애려고 하는 세력 벌써 붙었어요. 윤석열이가 없애려고 하겠죠. 간당간당간당 살아날 수 있, 있을 수도 있는데 어, 뒤에서 벌써 계획 다 세워놓고 있어요. 오동운이 들어오면서 아마 다 조작을 하고 거짓말할 준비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리고 공수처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은 어, 엄청나게 밤잠을 못 이루게 될 거예요. 걱정을 하게 되고. 좋지 않아요. 이 사람들 운세. 이 사람들이 아니라 공수처 자체가 길게 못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예측된, 이미 예상된 시나리오로 가는 거예요. 결국은. 어떤 새로운 출발을 좀 하게 돼요. 이 사람들도. 새로운 모습으로. 오동운을 좀 봐야 되겠어요. 운세. 오동운 운세예요. 오동운 들어가고 나면 끝나는 거예요. 다시 검찰, 썩은 검찰 하나를 더 혹을 더 붙이고 있는 거예요. 문재인은 그걸 알면서도 이런 식으로 공수처를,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. 그거 뻔히 알면서도 그런 식으로 만들었다고. 하여간 지금 돌이켜보니까 도대체가 뭘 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냥 땜빵만 쓱쓱쓱 하고선 자기, 아, 말해봐야 뭐 하겠어요. 처음에는 이자가 굉장히 어, 좀 난처한 궁지에 몰리는, 몰리게 되는데 아마 들어가자마자 굉장히 난폭하게 행정을 할 거예요. 하고 그렇게 하는 바람에 사람들로부터 좀 따돌림을 좀 많이 당하게 될 거예요. 따돌림 당하고 사람들이 뭐야 이 사람 이렇게 하고 좀 밀어붙이는, 이렇게 대항해서 구석으로 몰아버리는 그런 대, 대응을 좀 하, 대응에 맞닥뜨리게 될 거예요. 대응에 맞닥뜨리고 굉장히 실망하는 일도 좀 생겨요. 실망하는 일도 좀 생기게 되고, 뭐 하여간 선택을 하는 거를 좀 그런 식으로 선택하는 것 같아요. 어, 사람들을 좀 공포정치 비슷하게 약간, 그리고 잠깐 동안은 굉장히 어려워요. 어렵고 힘들게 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서서히 자기의 그라운드를 넓혀가면서 잘 안정을 해요. 안착하고 안정하는데 돈에 관련된 큰 스캔들이 터져나와서 그것 때문에 골로 가요. 돈에 관련된, 뇌물에 관련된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이 꼼짝 못하게 되는 일 좀 생길 거예요. 그러니까 잠깐 동안 고생하다가 자기 자리 영역을 넓히고 기고만장하게 조금 까불어요. 근데 큰일이 터져나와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꼼짝 못하게 돼요. 오동운이 자기 자리 지킬 수 있을까로 질문을 해볼게요. 오동운이 자기 자리 지킬 수 있다. 자리를 유지하게 된다가 이제 제 질문이에요. 자리를 잘 성공적으로 못해요. 시작은 잘 하는데 안 돼요. 나중에 문제 생겨요. 문제 생기고 어려워져요. 자기 일을 하기가 어려워지고 상당히 수행하기도 어려워지고 대혼란이 찾아와요. 공수, 홍수처에. 아, 홍수처가 아니고 공수처에. 혼란이 찾아오고 일을 당분간은 배우고 막 신나해요. 신나하고 기고만장해서 까불다가 성공은 못해요. 자기 자리 관두는 것까지는 모르겠어요, 지금은. 그런데 좀 뭔가 되게 난처하고 그 기고만장하던 그, 그걸 유지를 못하게 돼요. 아직까지 관둔다고는 나오지 않아요. 이걸로는. 오동운이 김명신 그 조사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로 질문을 해볼게요. 오동운이 김건희 조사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. 질문이 바뀌었죠? 막을 수 있다. 막을 수 있다. 이건 콜카드. 막지 못해요. 돈을 받고 김명신이 시키는 대로 해요. 돈을 먹었어요. 돈을 주고 시키는 대로 다 하는데 이 사람 자리 결국은 쫓겨나나 봐요. 해고돼요. 해고. 결국은 해고가 돼요. 끝나요, 이 사람. 그것 때문에. 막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, 앞에 리딩들은 직장을 관두는 거는 나오지 않았지만 해, 해, 관두는 게 아니라 그냥 해고가 되는 게 아닌가. 제가 장인수 기자에 대해서도 좀, 이 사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사고로 죽을 수도 있고 사고로 생겨서 죽을 뻔 하던지 무슨 일 생길 수 있어요. 약간 그래요. 운세가 좀 좋지 않네요. 여기까지 공수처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